날아갔어요. 오 미터 날아간 거를.
내가 한 삼 미터는 인정해요. 삼 미터 정도 오 미터는 조금.
아니, 왜냐면
아, 예, 아무튼 자, 그리고 나머지 열두 명은요?
예.
갑자기 싹 없어, 없어졌어요. 왜냐면 엄청 이 파워가 세니까 북 날아가니까. 진짜 그, 아니 진짜라니까요. 참.
주먹을 한 번 썼는데 열두 명이 다 도망갔다고요?
열 명, 열, 그때가 열 명 있어요.
온통 강심장에 김구라 씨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예.
예, 김구라 씨가 김구라
예.
야, 미치겠네, 진짜.
씨들이 다 들어오셔가지고
예.
미치겠네, 이거.
판을 치고 있어요.
아, 무엇보다도 우리 그리고 또 청소년 여러분들 따라하지 마십시오.
미치겠네.
예.
예.
오 미터 안 날아갑니다. 예.
와. 예.
터프가이의 대명사 보성보성 김보성!
어리 어리 하면 다 같이 한번 할까요? 자.
어, 우선 그 국민 여러분께 항상 저를 의리의 사나이로 오랫동안 불러주셔서 영광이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아니, 왜냐면.
예.
아니, 정말 오늘 무슨 기자회견 나온 듯한 지금 마음가짐으로
그리고
왜냐면 은퇴 얘기가 지금.
터프가이 은퇴한다는 말씀을 지금 써주셨어요.
어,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어?
어?
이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단 그, 어, 의리가란 무엇인가.
예.
김보성의 의리학 개론을 한 세, 세 단계로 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의리학개론, 예.
의리학개론.
첫 번째 일 단계는 어, 개인과 개인 간의 의리입니다. 내 동생들이 옆, 옆 동네에서 누가 맞는다!
예.
그럼 달려갑니다, 무조건. 가서 한 다섯 명 뭐 이렇게 대여섯 명 있더라도 코트를 날리면서 그냥 이 단 돌려차기를 딱 하면서 아, 다, 다 실제, 실제입니다, 실제. 그래서 다시는 내 동생들 건드리지 마라. 딱 이렇게 하면서.
예?
그러, 그게 이제 그, 어, 개인과 개인 간의 그 의리, 첫 번째 단계입니다.
예.
이 단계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
예. 아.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선배님?
강호동 씨가 예전에 그, 한번 기억나시죠? 본인이 한 말씀이 있어요. 내, 가만히 한번 기억해 보세요.
기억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어, 되게 귀여우신데요?
그, 나의 재능을 남을 위해서 쓴다면
어.
네.
그 능력은 무한대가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음.
재능을 나를 위해서 쓴다면 한계가 있겠지만 남을 위해서 나의 재능을 쓴다면 그것은 무한대일 것이다라는.
예, 예. 그렇죠.
오.
의리의 사나이 삼 단계는 정의로움이 있어야 돼요.
예.
예.
예를 들면은 강호동 씨가 이제 악당이다.
예.
이승기 씨가 이제 뭐 천사다.
예.
그러면 악당한테 그 이승기 천사가 의리를 지키겠습니까? 예를 들면 천사가 악마한테 의리 지킬 수는 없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 무슨 얘기가 다 기억이 됐죠? 그러니까 어,
예, 삼 단계, 예.
음.
저 더우시면 장갑을 벗으시면 좀
어,
예.
시원하게.
어, 약간 더워, 아, 더워, 예.
예.
지금 여기 땀이 난리도 아니에요.
어, 어.
예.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어, 아, 성재, 아,
그래가지고.
야.
오.
어.
어, 어, 손은 굉장히 뽀얗시네요, 선배님.
예.
그래서 타인을 위한 삶.
음.
어.
그런 단계까지 가려면 참 정말 힘든 건데 거기를 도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저는.
어.
그러려면은 최고의 어떤 우주의 파워 에너지와 이렇게 손을 잡아야 되는데
예.
그래서 기도를 저는 이제 그 합니다, 가끔. 우주의 파워 에너지! 우주의 파워 에너지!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나눠주고 힘을 줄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우주 태양 에너지, 우주 파워 에너지를 어디서 기도합니까?
네, 네, 네.
어디서 기도하면서 그
그러니까 뭐
아니 아니 김보성 씨가 요즘 저기 교회를 정말 열심히 다니시거든요.
예.
자기가 요즘 너무 이렇게 교회에서 열심히 생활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요즘 금식 기도를 하고 계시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예.
근데 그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옆에 있는데 옆에서 가죽 잠바에서 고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고기 냄새가 이거는 누가 뭐라 그래도 이건 정확하게 고기 냄새인
아니,
예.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금식 기도를 하는데 왜 잠바에서 고기 냄새가 나느냐 말씀했더니 여러분만큼은 하나님과 의를 지키세요.
아니 근데 그때 아니, 아니 그때
의를.
여러분, 여러분만큼은
하나님과 의를. 아, 그래서 정말 너무
아.
우주, 우주 파워 에너지.
순수하세요, 김보성 씨는.
우주 파워 에너지.
그러면 진짜 우주 파워 에너지가
예.
예.
알았다고 에너지를 좀 줍니까?
당연히.